안녕하세요. 이번 판은 올라프 대 아칼리예요. 아칼리 같은 경우에는 플래시를 안 들기 때문에 무조건 6렙 전에 잡는다, 2렙 전에 잡는다 이런 마인드로 1렙 때 그냥 무조건 맞짱 뜹니다. 엄마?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애들 플래시 다 빼겠는데 게임 이겼는데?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이러면 mana가 부족하긴 하지만 어우, 킬도 먹었고 좋죠. 2피에 2 mana로 2피에 2 mana로 아칼리 이겨요. 점화 들고 있어도. 근데 6렙부터는 좀 힘들어지는 게 제가 아칼리를 잡을 수가 없고 뚜벅이라서 아칼리 스킬을 다 맞을 수밖에 없다는 점. 그거 말고는 괜찮습니다. Q 맞추면 바로 들어가요. 이렇게 무빙 살짝 해주면 또 Q 쓰겠지. 와, 이걸 못 맞췄어? 아, 안 좋습니다. 이러면 바로 유치아 쓸 걸 그랬네.
학살 중입니다.
Q 두 번째 Q를 못 맞춰가지고 지금 솔킬을 딴 거 했는데 못 땄죠? 거기서 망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아, 씨바 새끼. 좆됐죠, 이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라인
적에게 당했습니다.
바꿔 죽으려고 밑으로 뺀 건데.
아군이
근데 이 라인 넘어오면은 아칼리는 죽었다고 봐야죠. 저 어떻게든 라인 박아 넣으려고 하는데 이건 잡았죠? 어? 와! 오케이, 저도 6렙이죠. 이제 안 져요. 스펠이 없어서 질 수도 있는데 그건 아칼리도 마찬가지라서.
학살 중입니다.
아, 또 못 맞췄네. 오, 맞췄다. 와, 씨. 이 새끼 무빙 미쳤어요, 진짜로. 아, 나 미쳐버리겠네, 진짜. 이건 싸움각 봅시다. 좋아요. 스펠을 다 쓰긴 했지만 이렇게 엉덩이 흔들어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쫄지 마요. 그냥 까야겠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막으려고 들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좀 미친놈이네, 저거. <laughs> 아니, 막으려고 들어, 저걸. 얼마나 화가 났으면은. 야쏘씨.
날뛰고 제압되었습니다.
야쏘씨 정신이 나가셨어요. 뭐가 강하다고 저희 기지까지 옵니까? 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좆됐네, 진짜로. 얻어 터지는데, 미드? 하, 이거 큰일 났다. 막아야 돼요, 이거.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아. 야, 이거 뭐해? 이거 게임 지면 안 되지, 이건. 야, 이걸 줘? 대박이다. 와. 말도 안 된다. GG.